안녕하세요. 천지관세법인입니다. 오늘은 제구십사 류에 해당하는 가구의 품목 분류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제구십사 류의 호의 용어 및 주 규정을 살펴본 후 가구의 품목 분류 사례를 정리하겠습니다. 이어서 가구 분류 과정에서 주요 쟁점 사항을 짚어보고 관련 심판 사례도 함께 다뤄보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정리와 시사점을 통해 이번 영상을 마무리하겠습니다. 먼저 제구십사 류 호의 용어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제구사영일 호에는 의자가 분류됩니다. 침대로 겸용할 수 있어도 상관없으나 의료용, 이발용 등 특수 목적 의자는 제외됩니다. 제구사영이 호에는 의료용, 이발용 의자, 검사대, 수술대, 병원용 침대 등 전문 목적의 가구류가 분류됩니다. 회전, 높이 조절 등 특별한 기능이 있는 의자와 그 부분품까지 포함됩니다. 제구사영삼 호에는 특정 용도로 분류되지 않는 모든 종류의 가구와 그 부분품이 해당됩니다. 제구사영사 호에는 침대 매트리스 서포트, 매트리스, 이불, 쿠션, 베개 등 각종 침구류와 유사 물품이 분류됩니다. 내용물이 들어가 있거나 스프링이 부착되어 있거나 셀룰러 고무, 셀룰러 플라스틱으로 만든 것도 해당됩니다. 제구사영오 호에는 다양한 램프, 조명기구, 조명용 사인, 네임플레이트와 그 부분품이 포함됩니다. 전기식과 비전기식 모두 해당되며 다른 호에 분류되지 않는 조명기구가 여기에 속합니다. 제구사영육 호에는 조립식 건축물 전체와 그 부분품이 분류됩니다. 이렇게 해서 제구십사 류 가구는 제구사영일 호부터 제구사영육 호까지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이상 제구십사 류 각 호의 용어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그러나 모든 가구나 조명기구가 제구십사 류로 분류되는 것은 아니기 때문에 이에 대해서 정리한 제구십사 류의 주 규정을 살펴보겠습니다. 주 제일 호에서는 제구십사 류에서 제외되는 품목을 열거하고 있습니다. 마루나 지면에 놓고 사용하도록 만들어진 거울은 제구십사 류가 아닌 제칠영영구 호로 분류됩니다. 주 제이 호에서 가구는 원칙적으로 마루나 지면에 놓고 사용하는 것만 해당하지만 선반, 유닛 가구, 의자, 침대는 예외로 포함된다는 규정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주 제삼 호에서는 부분품과 관련한 내용을 다루고 있습니다. 제구사영일 호부터 제구사영삼 호의 부분품에서는 유리, 석재 등 특정 재료는 제외되며 제구사영사 호의 물품도 이들의 부분품에서는 제외된다고 설명합니다. 마지막으로 주 제사 호에서는 제구사영육 호의 조립식 건축물의 정의에 대한 내용을 포함합니다.
다음은 가구와 관련된 품목 분류 사례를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살펴볼 사례는 필드하키 경기장에 설치되는 팀 벤치입니다. 크기는 사 미터, 무게는 구십 킬로그램이며 최대 여덟 명까지 앉을 수 있습니다. 구조는 알루미늄 프레임과 폴리카보네이트 시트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쟁점은 무엇일까요? 이 벤치를 의자로 볼 수 있는지 여부입니다. 관세율표 제구십사류에서는 제구사영일호부터 제구사영삼호까지의 물품은 마루나 지면에 놓고 사용하는 것으로 한정하여 분류하고 있습니다. 결정 사유를 보면 제구사영일호는 일반 의자와 벤치, 라운지 체어 등 금속 프레임 의자를 포함하며 이번 팀 벤치 역시 운동경기용 금속 프레임 의자에 해당한다고 판단했습니다. 따라서 최종적으로 제구사영일칠구구영영영호로 분류가 결정되었습니다. 이번 사례는 삼 단형 이동식 공구장입니다. 스틸로 제작되었고 바퀴가 달려있으며 작업장에서 공구와 부자재를 보관하는 용도로 사용됩니다. 쟁점은 미조립 상태로 제시된 물품을 어떻게 분류할 것인지와 가구류에 해당하는지 여부였습니다. 관세율표 해석에 관한 통칙 제이 호 가목에 따라 미조립 상태라도 완성품으로 간주합니다. 또한 제구사영삼 호 해설서에서 작업장용 공구장을 가구의 예시로 들고 있습니다. 따라서 이 물품은 금속재 기타 가구에 해당하며 최종적으로 제구사영삼이영구영영영호로 분류되었습니다. 이번 슬라이드에서는 가구 품목 분류 시 주로 문제가 되는 쟁점 사항을 정리해 보겠습니다. 첫 번째는 완제품과 부분품의 구분입니다. 완제품은 독립적으로 기능을 수행하지만 부분품은 조립해야 기능을 발휘합니다. 두 번째는 재질과 소재 판단입니다. 여러 재료가 섞여 있을 경우에는 주 재료를 기준으로 분류합니다. 세 번째는 용도와 기능입니다. 사람이 실제로 사용하거나 물건을 담는 기능이 있는지 확인하는 단계입니다. 마지막으로 조립 상태에 따라 완제품은 가구로, 부품이나 장착구는 가구의 부분품이나 장착구로 분류됩니다. 이 네 가지 기준을 중심으로 쟁점을 체크하면 실제 실무에서 품목 분류 시 많은 도움이 됩니다. 다음으로 싱크대 서랍재의 품목 분류 심판 사례를 살펴보겠습니다. 쟁점은 이 서랍재를 가구의 부분품으로 보아야 할지 아니면 비금속재 장착구로 보아야 할지에 관한 것이었습니다. 청구법인은 서랍재가 개별 부품에 불과하다며 장착구로 보아야 한다고 주장했고, 반대로 세관은 조립되면 가구의 일부로 기능한다는 점에서 가구의 부분품으로 분류해야 한다고 보았습니다. 결국 심판원은 세관의 입장을 받아들여 쟁점 물품을 제구사영삼, 구영호인 가구의 부분품으로 분류하는 것이 타당하다고 판시했습니다.
지금까지 살펴본 내용을 정리하며 시사점을 말씀드리겠습니다. 먼저, 정확한 분류는 곧 리스크 관리라는 점을 강조하고 싶습니다. 품목 분류는 단순히 에이치에스 코드를 선택하는 문제가 아니라 세율과 세부담에 직접적으로 영향을 미치는 중요한 이슈이기 때문입니다. 첫째, 본질적 기능이 품목 분류의 핵심입니다. 외형이나 재질보다는 주된 기능과 용도를 기준으로 분류해야 하며 이를 간과할 경우 잘못된 코드가 적용될 수 있습니다. 둘째, 인접 호간의 혼동이 빈번하다는 점입니다. 특히 수납 기능과 좌석 기능처럼 경계가 모호한 경우 정확한 기능 분석과 해석이 반드시 필요합니다. 마지막으로 분류가 애매한 경우에는 관세평가분류원의 사전심사제도나 조세심판원의 결정례를 활용함으로써 분쟁이나 리스크를 줄일 수 있습니다. 이번 영상을 통해 가구 품목 분류의 쟁점과 판단 기준을 이해하셨길 바랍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